아, 이거는 쟤네가 잘못한 걸까? 우리가 여기다 집은 지, 집을 지은 우리가 잘못인 걸까? 메쉬가 되는 거면? 아...
뭐 크가 생각을 못한 거죠 뭐 여기까지는 개발자들이.
그리고 아까 전에 저격총 때 내가 느낀 건데 얘네 전에 우리가 털었던 애들인데요? 자오, 지우자오? 뭐 그 한번 우리 집에 포레스트 타이탄 끌고 왔던 애들 아닌가?
지오자오 누군지 모르겠는데 너무 많아서 그런 아이디가.
어? 아, 메쉬 되네요. 크루즈 미사일 하고, 크리, 크루즈 미사일 타고 우리 집 밑에 들어와 보세요, 부스님. 크루즈 미사일 한번 쏜 다음에. 아, 이런 미치.
네, 저도, 저도, 저도 크루즈 미사일로 밑에서 공격하고 있어요.
아, 진짜? 그 돼? 아, 역으로.
되잖아요. 지금 보여 안 보여요?
아, 잠깐만, 진짜? 어, 나도 해야겠다. 어, 이게 뭔, 이게 뭔 개망게임이야. 아.
의미가 없음. 이거 그냥 크루즈 미사일만 만들어서 쳐들어오면 돼.
응.
총알 뺄 필요도 없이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가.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거 이 여기 지역만 그러는 거야.
봐요, 데미지.
예? 어, 그러네.
아, 그쵸. 일, 일, 데미지 일, 일반적인 것만 되겠죠 뭐.
어, 여기 여기요. 어, 여기 지역만이야. 어. 이거 들어가서 이러면 어디 어디 들어가요? 이러면 데미지 어디로 들어가요? 어, 우와.
어쨌든 그 건축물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끝에서 우리가 난간만 하면 얘 이거 얘네 와르르 멘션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많이 맞아요. 지금
응. 와, 근데 맞추기 어렵다. 난간만 맞추기가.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벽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벽 바깥으로 끄집어내야 돼요.
예.
아, 근데 이거 별로 방송에 내보내면 안 좋긴 한데.
예, 그러니까 뭘 안 두면 뭐 내보내. 얘네가 벌써 악용하고 있는데. 당신 내보내면 안 돼요?
아니 뭐 해야죠 뭐 이렇게 했는데.
<laughs> 쟤네가 이미 악용했는데 어떡해. 너무 지겹다. 그냥 이 짓거리 하는 것도. 무슨 맥 다 포딩해주세요. 빼요, 빼. 예.
빼죠. 예, 갈게요.
예. 아니, 애초에 이렇게 메쉬가 되는 거면 못 막는 게 맞아요. 이거 인원 왔어도 안 됐겠다. 그냥 아래, 아래 구멍에 뚫리는 거라.
그죠.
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유, 씨. 그러니까, 마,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본 게 아니었네.
그러게 안 보일만 했죠.
어. 아, 지금 전, 저는 지금 튕겨가지고 이제 다시 접속했고요. 그, 지금 땅이 뚫리는 식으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건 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아무리 방어를 잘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게 허점이 뚫릴 거기. 아이고. 뭐부터 옮기면 될까요? 저 공룡 다 옮길게요. 공룡 다 옮겼어요?
공룡 다 챙겼고요.
네.
그냥 다, 딱 봤을 때 고, 고티어 이런 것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뭐 좋은 게 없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여기는 좋은 게 없어요. 다 그냥 백짜리 이런 거 다 버립니다. 그냥 총알 천발, 어, 총알이랑 이런 것만 챙길게요.
예, 다 내버려 두시고.
그냥 총알하고.
예, 그런 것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 뭐 챙긴 거 있나? 불프. 중요한 거 뭐 불프는 다 저쪽에 있을 거. 불프 챙기고.
어, 터진다. 빨리 가야겠다.
어, 빨리 가야 돼. 지금 많이 터지고 있어. 아, 진짜 이 집에 오면은 진짜 무조건 막을 자신인데, 그죠? 어, 여기, 여기는 그냥.
여긴, 저 여기는 뭐. 아니, 여기도 메쉬 되는 곳 있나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그러니까.
<laughs>
아, 씨. 아, 이건 그냥 게임이 잘못 만들어진 거라. 아, 그러니까 얘네가 요번에 제네시스 패치하면서 이 미사일이 땅에 뚫리는지를 모르나 봐요.
그, 그 정도까지는 계산을 못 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 그러니까, 아, 씨, 말이 안 되지, 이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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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그래도 이 집 만들어 놓기 진짜 잘했네.
저기도 안 살기 잘했어요. 확실히 좁기도 했고, 이 정도면은 뭐.
아, 아, 맞아. 어, 저 뭐야, 뭐야. 뭐가 막 공격한다. 아, 얘네한테 마지막으로 빅엿을 하나 먹여보고 싶은데. 아, 지금 얘네가 이거 다 계산하고 왔나 보다. 이게 되니까 이렇게 왔구나. 아, 뭐 이상한 그거 크루즈 미사일 같은 거 왜 만들어가지고.
쓸 때는 좋아하시더니 좀 그러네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악용당했잖아요.
아, 그건 맞지. 어쩔 수 없지.
음. 아, 싹 비었다. 이 정도면은 뭐 지네 집에서도, 지그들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것들만 놓고 가자고. 와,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저 저기 가서 테크 쉐드 안에 누워있어 봐야겠다. 누워있어야지 그냥.
죽은, 그, 어, 우리 여기 숨어 있다가
어, 어, 갑옷 같은 거 입고 있다가, 어, 갑옷 입고 있다가,
해볼까요, 한번? 우리 여기, 케라님, 우리 여기 다 숨어 있을까요? 여기 안쪽에?
어,
왜요?
숨어 있다가 애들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템 털 때 우리 벌떡 일어나서 싸워볼까, 한번?
어, 그러니까. 아, 여기다 초, 여기서 초 훅 박아놨네. 와, 여기서 아, 이렇게 쏘고 있네. 얘네 훅 박아, 부스니 얘네 여기서 훅 박고 이렇게 쏘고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죽이지? 어, 이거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 왜 전력이 안 닿냐?
원소, 원소 뺐어요. 이제 끝났어요.
아, 원소 빼셨구나. 부스니 그거 살짝만 넣어줘. 발전기만. 발전기만 틀어주세요. 발전기만. 됐다. <laughs> 됐다. 죽어 이 새끼야, 죽어! 발전기만 넣어요. 발전기만. 발전기만 해놓고 여기서 좁혀 일단. 뭐가야? 저거는 뭐, 뭐가 오는 거야? 오!
사장님!
네, 왜요?
여기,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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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 이거 뭐 어떡하게?
들어가 있어, 여기 들어가 있어.
아, 아 나오면 이거 물으라고?
응, 여기 들어가 있어.
우리 우리 기가 죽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아니 부스님, 우리 얘, 얘네 여기 있다가 들어오면 텔포 시킬까 우리 집으로?
응. 그럴까?
그래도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부수는데?
아, 망했다. 우리 기가 꼬이고 꼬는 거 아니야 이거? 뭘로 쏘는 거야 지금?
밑에서 들어와요, 밑에서 그냥 이거? 이거 밑에서 들어오는데 어떻게 막아 이거를?
어, 밑에서 들어오네, 밑에서.
어, 여기서 보고 있어야 보일걸요 이제?
어, 어 밑에서 들어오네. 와,
찬이 우리 여기 못 가겠는데?
제 결사항전이지.
어, 마지막이구만. Railgun 쏜다 땅 밑에서.
무슨 우리 우리, 우리 여기 숨어 있자.
나 무기가 없는데 어떡하지?
나, 나 우월 테크 소총 있는데? 어, 뭐야?
아!
뭐야?
Railgun railgun! Railgun railgun!
어, 어디서 죽었어?
<laughs> 땅 밑에서 쏜다 얘네 레일건 들고.
어어어어! 어! 안 돼!
<laughs>
안 돼! 뺏길 수 없어! 뒤진다, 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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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네 이거, 그거 죽었네요, 부스님. 아, 레일건도 밑에서 들어오네.
뭐가 죽어요?
얘네 그 캐찰 죽었어요.
응, 레일건.
죽어있어요. 죽어있어요, 캐찰.
아, 걔들 죽었어요? Good good.
아, 부스님, 저 어떡해요, 이거. 왜 가져오셔가지고, 씨.
그거 잘 지켜주세요, 제 기가를.
야, 마음 기가 파이트 가자!
기가 파이트.
아, 이거 죽겠다. 아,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기가야! 와, 안 돼! 안 돼! 아, 무슨 일, 빨리 어떻게 해봐요!
뭐 어떻게 거기 텔포도 없는데.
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네. 아, 이제 내가 지금 테크 슈트를 입은 것도 아니어서 이걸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 뺏기는 거 아니면 그거였는데. 얘들은 기가도 없나? 기가 왜 안, 안 꺼내지? 발릴까봐 겁나냐? 아, 이 기가 왜, 이게 기가 능력치 좋은 건가? 와, 삼백이십칠짜리네.
빨리 싸워봐요.
오, 기가 꺼냈다. 기가 꺼냈다, 얘네. 아찍! 아, 근데 내가 죽어버렸다. 아,
그냥 템 다 뺐으니까 뭐.
아, 짜증났네. 아, 지금 타워팰리스는 앞으로도 영영 살 수 없는 곳이 될 것 같고요. 저기 사는 사람은 무조건, 예, 크루즈 미사일에는 무조건 뚫리게끔 되어 있어서 이게 공식적으로 패치를 해주지 않으면 저기에 집은 짓는 이유가 없어집니다.
크루즈 미사일.
아, 애초에 그냥 땅 밑으로 미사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쟤네도 저거를 알고서 온 것 같아요. 어디서 보고 온 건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나 전철을 왜 아래다 지었나 했어. 어, 쟤네도 뭐 하다가 안 하는 건가? 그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그 저희 집은 일단 여기로 이제 여기가 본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라이노가 아주 철통방어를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요 집이 타이, 아이스 타이탄은 애초에 들어오지도 못하는 집이어서 어 괜찮다. 이거 여기다가 이제 더 부국강 뭐라 그러지? 그 캐런이 뭐라 그러죠?
응?
부국강성이라그나? 부국강성인가?
맞지 않아요?
부국강성 맞아요? 아무튼 매우 강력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인원이 많이 없었던 것도 했는데 최종적으로는 뭐 인원이 있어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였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는 뭐 그냥 애초에 뭐 게임에서 가능한 일이 사실상 아닌 걸로 지금 당했기, 당했기 때문에 아, 좀 찝찝하네 기분이. 아, 아 시간 아까워 진짜. 여기, 여기, 여기도 메쉬 뚫리나 한번 우리 실험해보자. <laughs> 어디 뚫리나. 크루즈 미사일로 한번 요 전 벽을 한 번씩 다 쳐봐야겠어요 여기. 그래도 만약 뚫린다 그럼 아크 접자. 어, 어 아크 접자.
접자, 접자. 어.
아 진짜 이거 패치 빨리 해주세요. 패치 시급합니다. 예. 아 그래도 여기다 집, 여기다 집 웬만한 거 옮겨놓기 진짜 잘했네. 아 좋아 좋아.